코인 공식 도우미 앱이 출시되었습니다. 추천 픽은 기본이고 정신없이 돌아가는 시황 분석과 위키피디아 같은 코인 분석까지, 그리고 공식 오픈톡을 통해 전문가들과 함께하는 투자자 여러분들의 커뮤니티에 들어오세요. 지금 아래 링크를 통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리 골드문TV 구독자분들, 우리 회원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랜만에 이렇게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또 엄청난 조정 장세가 나오면서 우리 투자자분들 또 힘들 겁니다. 알트코인들도 정말 너무나도 많이 내려가고 있어요. 그런데 이러한 시장은 그동안 항상 우려해왔던 뭐 예견된 조정이다, 예견된 하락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건데, 자, 이제 앞으로의 흐름이 중요할 겁니다. 뭐 물론 지금 비트코인 제가 무료 방송이라든지 정말 모든 영상에서도 너무나도 위험하다. 그렇죠. 아래에서부터 이만큼 올라가고 코브라도 이 정도 올라가면 목이 부러져가지고 내려온다라고 했죠. 그만큼 엄청나게 이제 상승을 진행을 했다가 조정 장세가 나와주는 건데, 자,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은 1차적인 지지라인, 지난번에 한 말씀을 드렸었던 지지라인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밑꼬리를 대고 올라와 주고는 있습니다. 자, 여기서 22동 평균이 같이 올라오면서 여기에서 이제 횡보 장세가 나와준다라고 한다면 나머지 알트코인들은 조금씩 회복되는 모습을 좀 보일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은 지금의 조정 이후에 이제 어차피 조정이 나왔습니다. 예견된 조정은 나왔고 그렇기 때문에 현금 확보를 진행을 해왔고요. 자, 그런데 이제부터 가장 중요한 건 뭐냐? 그래서 이 이후에 어떻게 될 것이냐, 이게 또 가장 중요하겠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지금 현재 암호화폐 관련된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미국의 경제 정책을 뺄 수가 없어요. 미국의 경제 정책에 따라서 암호화폐에 대해서 뭐 상승과 하락이 지속적으로 나왔기 때문에, 자, 그래도 다행인 건 뭐냐면은 이전에 이제 트럼프 정권 같은 경우에 미국의 트럼프 정권 때는 암호화폐에 대한 상당히 좀 반대 세력들이 많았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조 바이든이 이제 암호화폐 당선이 되면서, 조 바이든이 암호화폐를 좋아한다는 거 아니에요. 근데 조 바이든 당선인이 암호화폐를 당선되면서 왜 암호화폐에 좀 긍정적인 분위기로 작용될 것 같냐? 바로 이 조 바이든 당선자는요, 바로 경제 부양 정책을 공격적으로 펼치기 때문입니다. 그렇죠. 자, 지난주였습니다. 조지아주에서 미국 결선 투표가 진행이 됐는데 이것도 바이든이 이겼어요. 바이든 당선인이 이기면서 이제는 민주당의 눈치를 보지 않고 마음껏 경제 부양 정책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지금 나와주고 있거든요. 자, 그런데 이 조 바이든 당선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3조 달러를 경제 부양 정책으로 풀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3조 달러면은 한국 돈으로 얼마죠? 3290조 정도. 정말 이렇게 헷갈릴 정도로 너무나도 큰 돈인데 이러한 금액을 경제 부양 정책으로 내겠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금액들을 경제 부양 정책으로 지속적으로 낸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인플레이션 현상이 나와준다라는 거죠. 자, 실제로 지금 현재 인플레이션 지금 지표를 좀 보면은, 자, 여기 제가 사진을 캡처해서 지금 가져와 볼게요. 자, 이거를 보면요. 자, 이게 뭐냐면 지금 현재 채권 시장이 예측하는 장기 인플레이션을 나타내는 10년물 인플레이션, 기대 인플레이션 지표입니다.
자, 이거를 보면은 지속적으로 인플레이션이 상승할 것이다 라고 지금 나타내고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서 정말 엄청난 인플레이션이 이제 나올 것이다, 곧 나올 것 같다라는 것을 임박해주고 있는데, 이미 미국의 연준에서도 인플레이션이 나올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2%의 목표치를 두고 이 전까지는 지속적으로 달러 가치 저금리 정책을 유지하겠다라고 밝혔죠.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지금도 힘들어하고 계시는 분들, 그리고 앞으로도 주식이라든지 이렇게 현금을 통해서 이제 재테크를 하시려는 분들이 새로운 헤지 수단을 찾아갈 가능성이 훨씬 더 크다라는 거고요. 지금 현 시점에서 새로운 헤지 수단은 암호화폐, 그리고 비트코인, 자, 이런 것들이 되고 있다, 이렇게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추가적으로 봤을 때 지금 현재 JP모건에서의 보고서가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JP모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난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제 확실히 비트코인은 좀 옹호하는 쪽으로 바뀌었어요. 근데 JP모건은 이번 보고서에서 뭐라고 이야기를 했냐? 자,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비트코인 ETF 승인이 임박했다. 자, ETF를 승인하게 되면 대신 암호화폐 그리고 비트코인 시장에 너무나도 좋은 호재는 맞습니다. 하지만 단기적인 비트코인 가격 조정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 자, 비트코인이 지금 현재 어떻게 지금 사고 있냐면 기관 투자자들이 장외시장을 통해서도 그레이스케일을 통해서 프리미엄을 붙여서 비트코인을 아래에서 매수를 했었죠. 자, 그러다 보니까 가격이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이런 일들이 나왔었는데, 만약에 비트코인 ETF가 합법적으로 승인이 된다라고 한다면 일부 금융기관과 펀드는요, 규제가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을 그레이스케일을 통해서 매매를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ETF, 이제 합법적인 것들을 진행을 해야겠죠. 아직까지 다른 거에 대해서는 법안이 나와주지 않기 때문에. 자, 그러다 보면 지금 현재 장외시장에서 거래를 하고 있는, 프리미엄을 붙여서 거래를 하고 있는 기관 투자자들이 이제는 프리미엄을 붙이지 않고 ETF를 통해서 매매를 진행하다 보니까 프리미엄이 사라질 것이다. 그렇다면 단기적으로 지금 올라가 있던 비트코인이 거품이 가신다라고 하죠. 거품이 단기적으로 가시고 그 다음부터는 조금씩 이제는 암호화폐가 가치적으로 상승할 것이다. 이런 보고서가 나왔고요. 자, 실제로 ETF가 승인이 된다라고 해서 개인 투자자분들에게는 뭐 무조건적인 호재는 아닙니다. 왜 아니냐면 제가 늘 이거는 무료 방송 때마다 강조하는 부분이죠. 바로 비트코인이 ETF가 승인이 되면 기관 투자자들이 들어오는데 기관 투자자들은 절대로 개인 투자자분들을 그냥 쉽게 돈 벌게 놔두지 않습니다. 한 번쯤 휘두르고 내려가고 아래에서 개인 투자자들이 손절치면 그제서야 이제는 조금씩 매수하면서 올리고, 맞죠? 고점에서 개인 투자자분들이 따라오면 그때 다시 한번 확 눌리고, 자, 이런 식으로 반복적으로 가면서 개인 투자자분들에 있는 자금을 기관 쪽으로 끌고 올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확실하게 배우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조금 더 위험한 투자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건데요.
자, 비트코인 지금 어제 제가 무료 톡방에서도 비트코인 그리고 암호화폐에 대한 급락을 우리 투자자분들에게 예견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특히나 우리 방송 VIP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제 저희는 현금 확보를 엄청나게 해놨습니다. 어제 밤에 하락하기 전에 현금 확보를 해놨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정도 올라갔으면, 그리고 지금 현재 주말까지도 좋은 모습을 보였다라고 한다면 월요일에는 한 번쯤 급락하면서 내려올 가능성이 큰 거고요. 지금의 추세, 여기에서 지금 밑꼬리를 달고 올라왔다, 이 정도 올라왔다 그래서 지금 보니까 우리 카톡방에서도 여전히 지금 줍줍 지금 뭐 사면 되나요? 이렇게 나와주고 있는데 추세는 생각보다 깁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여기에서 이만큼 잠깐 올라갔다고 이제는 뭐 사지 무조건적인 상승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얼마를 뚫어주면 매수하냐면요, 4,300만원을 재돌파하면 그때는 비트코인을 다시 한번 재매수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지금 구간에서는 하락 이후에 지금 관망의 장세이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뚫려버리면 아래까지 많이 열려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구간에서는 관망, 우리 투자자분들 관망도 정말 너무나도 좋은 관망도 너무나도 중요한 투자 방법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럴 때는 우리 투자자분들에게 이제 무료 방송을 진행을 할 때 여러 가지 좀 방법들을 많이 알려드려요. 뭐 물론 밑꼬리 단타 이런 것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과연 dead cat bounce인가 아니면 다시 한번 반등인가. 이 dead cat bounce가 뭐죠? 잠깐 눌림 이후에 잠깐 올라가는 거예요. 갔다가 다시 하락. 자, 이런 것들을 구분하는 방법들을 이제 알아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제가 무료 온라인 공개 방송에서 오늘 진행을 해드릴게요. 저녁 7시에 진행을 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진행을 하시고, 제가 그동안 영상에서 무료 방송에서 또 이제 어플에서 추천드려가지고 수익을 상당히 많이 봤습니다. 그러면서 실제로 어제도 제가 하락한다, 매도하셔라 라고 이야기를 또 드렸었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들어오시는 분들에게는 저녁 장세 시장의 흐름을 봐야 되지만 여기서 노릴 수 있는 방법들, 노릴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해서 좀 많이 알려드릴 테니까 이제는 더 이상 예전처럼 고점 매수, 저점 매도, 그냥 심리적인 부분에 의해서 올라갈 것 같아서 매수, 내려갈 것 같아서 매도, 이런 뭐뭐 같아서 매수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된다. 이제는 제대로 배우셔라라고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지금 현재 이 조정 장세 너무나 당연한 조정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그렇게 걱정할 조정은 아니고요. 추가적으로 어디를 뚫리는지 어디를 돌파하는지 그런 것들은 제가 지속적으로 보고 우리 투자자분들에게 좀 리딩을 많이 해드리겠다라고 약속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일단은 호재적인 부분입니다. 어쨌든 간에 중장기적인 호재적인 부분, 바로 JP모건에서 ETF에 관한 보고서를 내놨다. 기관 투자자들에 대해서 기관 투자자들이 많이 유입될 수 있고 ETF가 결국에 승인될 수 있다. 단기적으로 조정이 나올 수 있겠으나 앞으로의 가치는 여전히 유효하다라는 보고서가 나왔다. 이런 것들은 상당히 호재고, 또 미국의 지금 현재 민주당에서 너무나도 많은 양적 완화 정책으로 자금을 푼다. 이런 것들도 결과적으로 봤을 때 지금 현 시점에 헤지 수단으로 사용되고 있는 이 비트코인에 대해서는 너무나도 좋은 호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투자자분들 지금의 구간에서는 일단은 관망을 좀 유지를 하셔라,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저희는 잠시 후에 무료 온라인 공개 방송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우리 투자자분들 감사합니다.